다 했어. 나가자.
안 놀 거야.
놀지 마.
엄마 혼자 나갈게. 엄마 혼자 나갈게.
엄마 혼자 안 나가. 엄마 여기 있을 거야. 지원이 나가서 놀아.
나가서 안 놀아.
그럼 나가서 놀지 마, 그러면.
노래 안 해.
안 놀아. 놀지 마.
엄마랑 같이 안 놀아.
엄마랑 놀지 마.
엄마, 우리 이제 놀아요.
응.
엄마, 우리 놀아요.
아니. 응, 알았어.
책 아닐 거야.
책 읽지 마.
엄마, 우리 나오네요.
응. 나가, 이제 지원이.
엄마 나가.
기다려, 지원. 지금 지원이 혼나잖아.
응.
응.